예, 제일 주차 일 교시 경영정보 시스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경영정보 시스템 첫 번째 에, 시간으로 에, 교재 제일 장 에, 정보기술과 디지털 기업 에, 첫 번째 파트를 좀 다뤄볼 예정인데요. 아, 우리가 이와 관련한 에, 내용 설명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과목을 배우다 보니까 이와 같은 경영정보 시스템의 학문 혹은 에, 과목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에, 생각해서 에, 경영정보 시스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에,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에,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이와 같이 얘기해서 우리가 줄여가지고 엠아이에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기, 하기도 하는데요. 아, 먼저 여러분들 매니지먼트, 즉 경영이라고 하는 부분은 잘 알고 계시죠? 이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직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아, 그 조직 내에 가지고 있는 많은 자원들, 즉 뭐 인적 자원이나 물적 자원이 될 수가 있겠는데, 아, 이와 같은 많은 자원들을 에, 효과적으로 계획하고 에, 에, 조직하고 지휘하고 통제하는 일련의 관리활동의 개념을 에, 우리가 에, 경영이다 이와 같이 에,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와 같은 경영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의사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떤 에, 정보를 가공하고 처리하고 어떤 에, 결과가 도출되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데요. 아, 즉 어, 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이와 같은 정보 시스템은 아, 조직에서 어떤 의사결정이라든가 에, 조정, 에, 통제들을 지원하기 위해 에, 정보를 수집, 처리, 에, 가공, 저장, 공급하는 에, 상호 연관된 에, 요소들의 집합을 에, 의미한다, 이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업을 에, 좀 더 어, 효과적으로 어, 운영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에, 정보 시스템에 대한 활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은 정보 시스템에 대한 에, 기반이 바로 에, 정보 기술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가장 첫 번째 파트로 우리가 정보 기술과 디지털 기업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날 어, 굉장히 어떤 컴퓨터의 발전과 통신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어, 우리가 어떤 기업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이와 같은 어, 많은 음, 변화가, 패러다임 자체가 많이 변화가 되었죠. 예, 그래서 예, 그러한 부분들을 좀 더 이해하고, 이해하고, 어, 어떻게 이와 같은 정보, 정보기술이 예, 기업의 경영정보를 효과적으로, 기업의 경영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해하는 시간을 예, 가지셨으면 합니다.
아, 가장 먼저 우리가 디지털 혁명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아, 여러분들 뭐 요 근래에 뭐 정보화 사회로 뭐 이제 이양이 되면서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아, 단어가 아닌가 이와 같이 생각이 되는데요. 아, 이 디지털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아, 기계 및 아날로그 기술에서 어떤 디지털 기술로 변화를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과거 우리가 어떤 역사적 관점에서 농업혁명이나 산업혁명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많은 어떤 산업에 대한 어, 산업의 어떤 시대적 변환이 급격하게 변환이 이루어졌던 부분이 있죠. 아, 이와 마찬가지로 정보화 시대에 들어서면서부터 아, 이와 같은 디지털 혁명 자체가 어떤 산업 구조에 굉장히 큰 어떤 전환점을 가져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디지털 혁명은 정보화 시대의 시작을 가져온 어떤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이와 같은 디지털 혁명을 불러온 배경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아, 뭐 다양한 디지털 혁명을 불러온 배경에는 뭐 여러 가지 어떤 요소가 작용할 수도 있, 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천구백오십 년대 컴퓨터, 디지털 기술이 등장이 어떤 하나의 시발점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십 세기 후반에 마이크로 프로세서 기술과 이를 기반으로 한